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라츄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리뷰할 스크립트는 바로 아크마노 이치미 악마의 열매 바호님 거. 열매는 총 22가지. 여기 밑에 거는 루피의 기술 레트호크, 여기는 티어박스, 그 다음 여기는 폐기, 어인공수도, CP9, 무기총 이렇게 정리를 하였습니다. 이게 사운드가 있기 때문에 좀 소리를 이 정도면 되나요? 어떡하지? 그래, 이 정도. 1빠따 메라메라노미. 이걸 여길 건너가야 되는데. 에이씨, 잠깐만, 이거 어떻게 건너가. 그냥 저쪽 가서 하죠. 사운드를 잘 들어보시면 일단은 히켄부터 들으셨죠? 히켄! 그 다음 히다르마. 이거는 대상이 있어야지만 사용 가능한 걸로 알고 있었는데, 그렇지, 양사마. 그러면 뭐야? 아, 땅을 터치하면 주위에 있는 몬스터들이 다 불타네요. 일단 이거는 나중에. 안돼, 다 죽었어. <clears throat> 자, 우리 돼지소씨, 히권? 이건! 맞으면 그냥 불 데미지랑 화살 데미지 합쳐서 들어가는 것 같네요. 그 다음 다이엔카이 엔 엔테. 들으셨죠? 짱입니다. 자, 그럼 한번 죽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개념 죽는 방법. <clears throat> I can fly 한 다음 떨어지면, 자, 모든 버프들이 사라집니다. 그 다음 아오키지. 3대장 중 한 명인 아오키지 열매의 힐 능력인가? 하이하이? 뭐였지? 자, 아이스 에이지. 들으셨죠? 아이스 에이지. 그 다음 아이스 블럭 페잔트 백. 쩔어요. 파르티잔. 아이스보르. 아이스볼은 사용이 안 되는 것 같네요. 그리고 아이스 에이지로 만들어낸 얼음 스케이트장에 가시면 신속이 붙습니다. 바호님, 이 악마 열매는 바호님, 뭐라 해야 되지? <clears throat> 바오님하고 서희가 되시면 아주 간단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아주 간단합니다. 간단하고 그냥 대신 성의글을 쓰셔야 할 오페오페노미. 이것도 또 막 소리가 막 그 트라팔가로의 그 느끼느끼한 목소리 아닌가? 아, 또 느끼느끼한 목소리로. 자, 그러면 룸. 저는 이렇게 보일 때가 있고 정상적으로 보일 때가 있는데 전 이렇게 보일 때가 많네요. 열려라 참깨. 열렸다. 아, 이거 쓰면 렉 걸려. 방송 렉하고 이게 합치다 보니까 다음은 메스부터 가죠. 메스. 오페오페노미가 나왔어. 흔히 심장은 안 나와. 은희? 은희? 야우트 쇼크. 폭발과 함께 한방 데미지인가? 한방이네요. 아우, 자꾸 왜 저항이 걸리는지 모르겠네요. 쭉 1분도 아니고. 자, 뭐야? 흔히? 쭈루루. 아, 1초인데 이거는? 한 1톤이 1분 아닌가? 아, 짜자! 몰라, 그냥 이거 해. 바호님 지금, 바호님이 0.14.0 베타를 만들고, 베타를 공유 중이십니다. 서희로. 다음, 3대장. 3대장 중 한 명. 야사타미노 마가타나.
八咫の鏡。
들으셨습니까?
八咫の鏡。
아마테라스? 아, 이건 소리가 안 나네요. 그 다음, 아마노 무라쿠노? 어쨌든 그런 것 같아요. 이게 그, 야사타미노 마가타나.
八坂の勾玉。
아니네. 야사타미노 마가타마. 아, 좋아요. 역시 키자루. 짱구 선생, 짱구 원장. 짱구군 빛의 속도를 채운 적 있나요? 아, 좋아요. 아따. 아, 너무 높아요. 아, 떨어져요. 아. 자, 아, 나왔죠. 전 3대장, 현 원수. 나왔습니다. 아, 이쪽으로 왜 왔지? 이쪽 아닌데, 이쪽 아닌데. 원래 아오키지랑 아카이누랑 싸웠다가 얘가 졌죠. 그럼 메이고.
폭발과 함께 용암이 안돼! 다행이다. 여기만 해서. 그 다음 류세가잠. 야, 이거 대분화 한국어로.
流星火山。
말대로 위에서 용암이 떨어집니다. 좋아요.
大噴火。
게임크. 안돼! 숲속이 타고 있어. 뭐야? 아, 이게 깨알 숨겨진 게 있네요. 이 용암 열매를 먹고 여기 들어가면 구속이 걸려요. 쫄지 않습니까? 이런 발견 좋아요. 이런 발견 좋습니다. 한 이 정도 뛰고 딱! 아, 또 1분 됐네. 아따. 못 맞춰버리겠네. 자, 유튜브 보기, 발음 자꾸 꼬이네. 자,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또 주인공 나왔죠? 주인공 버프로 끝까지 살아남은 분. 자, 몽키디 루피. 아, 일단은 가장 기초. 기어 세컨도. 얘는, 물에 들어갈 뻔했어. 그 다음 피스토르. 사운드가 아주 찰지군요. 게톨링. 아, 소리 없네. 서드. 서드는 아예 발동도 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점프 강화를, 아, 왜. 안 돼. 1분밖에 안 되는 것 같네요. 내려오면서 느긋하게 아이템 정리 깔끔하고요. 다음 능력은 모쿠모쿠노미는 지금 먹어서 날아갈 수 있습니다. 파티클 보이시나요? 쩔어요. 자, 화이트 스네이크? 소리 안 나고요. 화이트아웃. 네, 다 안 납니다. 아따, 까비 아깝소. 자, 내려와 주고요. 포션을 깔랄랄랄라! 점프! 방귀 따라온다, 열심히. 헐, 열심히 방구 따라오네. 방귀 안 따라오지? 안 따라오네. 지키지키 놈이 이제 전 중장이었나? 전에 중장이었고 지금은 3대장 중 한 명. 아카이누가 원수로 들어가면서 즉시 얘는 대생이 됩니다.
주력. 얘는 당연히, 아, 구속 걸렸어요. 얘는 상대방을 때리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중력. 중력. 아, 구속인가? 이씨, 뭐야, 한 대야. 흰색 얘를 죽였는데 파란색 양털이 나왔어. 모코. 다음 사가리노 류세이. 이게 그 유명한 사가리노 류세이. 점이다. 쩔어요. 일단은 지금 되는 건 다 해당되는 것 같습니다. 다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사운드팩 적용하는 법도 힘들어요. 네, 힘듭니다. 저도 여곡절 끝에 잘못 눌렀어요. 짜라란. 여기 어디? 여기네. 그 다음 스쿠스크노미. 얘는 뭐 별 능력이 없어서 여기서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스케이팅. 응, 소리 안 나와. 응. 응, 소리 안 나와. 하나만 되고 하나는 안 되네. 고무고무노. 아, 여기 기어 포스만 있었어도 루피는 그냥, 아, 구름. 얘는 나중에. 네, 얘. 아, 구라노미, 구라. 아, 네. 물속에 빠질 뻔. 바리바리노미. 이것도 이렇게 보이는데, 원래 무슨, 응, 튕긴 줄. 예. 바르톨로메오였습니다. 별 능력이 없어요. 무능력이라고 보시면 돼요. 역시 바르톨로메오. 좋습니다. 바니바니노미. 제가 여기 미리 죽으라고 만들어 놓은 함정이 있습니다. 아, 근데 방금 똑같지 않았어요? 아, 똑같은데? 아닌가? 야미야미 노미. 아, 먹어버렸어. 이런. 이런. 블랙홀. 안 돼! 나 빠져나갈 수 있지롱. 아, 못 올라가. 이는 특별하게 바호님 거는 이건 능력이 3개입니다. 레볼루션. 화살이 나는 거고, 그라우즈! 상대방이 있어야 되는데. 저기 돼지짱! 죽여주겠어.
クローズ。
크로즈! 뭐야? 흔히? 어우, 깜짝아. 뭐 이상한 게 있어. 너 잘못 봤나? 역시 제이하. 아, 목 아파. 못 따라하겠어. 뭐냐 얘. 검은 수염 성우분 대단하십니다. 어떻게 이 굵은 목소리를. 토리토리노미 모델 피닉스. 여기는 특별하게 변신 능력이 있습니다. 토비즈미 뿅 발컨으로 변했습니다. 안녕하슈? 나는 팔컨유. 난 날 수 있슈. 이 나머지 한 개의 능력은 모르겠습니다. 야, 이거 손 뭐야 이게? 이 족발이요? 족발로 추정되는. 안돼! 그거 삭제하면 안 되는데. 이게 하고 한 번 더 눌러야지만 사람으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응, 잘못 가지고 왔어. 이거 아니야. 1, 2부로 나눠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런 것 같습니다. 키를 치고 스폰에 들어가서 즉시 용암 목욕탕 좋아요. 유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마젤란 도쿠도쿠노미. 이것도 역시나 내 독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해야 합니다. 헤야호. 일단은 베놈, 데놈, 응? 잉크소, 히드라? 히드라. 히드라. 뭐야? 갈라이드라 볼. 뭐? 콜로볼? 응, 그래, 콜로볼. 도쿠도쿠놈이었습니다. 이거는 악마의 열매 편, 그 다음 뭐 CP9 편, 어인공수도 편 이렇게 나눠서 찍지 않고 그냥 한 번에 찍겠습니다. 아닌가? 나눠서 찍을까? 모르겠다. 저는 15분을 넘겨도 됩니다. 다만 용량의 문제가 왔네요. 1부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뽀뽀이.